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네, AK.
있어요.
시멘트 사람.
없어요?
시멘트 사람 있대요.
시멘트 있대.
2명 이상.
시멘트 2명 이상.
한 팟이라고 봐야 돼.
더 올라가서 싸워야 되겠다.
시멘트.
붙지 마요. 아, 우리 붙으니까 안 되겠어.
붙지 마라, 붙지 마.
베란다에 있어요, 베란다에. 나 껐다, 마이크.
알았어.
난 위로 돌아야 되겠다. 따라와. 따라와.
아, 찍혔다 우리.
아, 중앙집 사람 나온다. 나왔어.
초밥집? 초밥집?
나왔대.
많다. 초밥으로 들어간다. 중앙집에도 있고.
한번 가.
어떡해?
알파 거기 있으면 죽는데? 우리는 위에, 아, 조심해야 되는데.
하나 다운! 시멘트.
또 붙어요. 다운이래요.
수류탄 나? 맞았어! 150.
하나 죽었어.
아, 개피!
바사, 바사.
나이스.
상갑바 있어요.
이제 열벽.
자기장.
가야 돼. 초밥집, 중앙집, 아까 사람 있었어요. 아, 나 SMG가 없네.
SMG?
아파요.
아파면,
SMG 가서 하나밖에 없다, 나.
아파, 들어가야 돼, 일단. 초밥집 중앙집 있었잖아요.
중앙집 조심하세요. 초밥집이랑.
오케이.
아, 저 아프다, 아프다. 꼭 꼈으면 갈 뻔했네.
그러니까.
와, 나 그거 하나밖에 없어. 와, 이거 그래.
나 구상 11개.
나 7개. 여기 무덤도 있다.
여기, 구상.
여기 무덤 있다.
얼벽 필요하신 분 드세요.
무덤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콩고고구마
이거 SMG.
SMG?
네. 4배.
무덤은 별게 없.
얼벽, 얼벽, 얼벽.
얼벽 드세요, 얼벽.
저 4개.
나,
샷건탄 많으신 분.
샷건탄 내가 조금 줄게.
여섯 개.
여기로 와봐.
나 5발이야.
여기, 여기. 13발.
오케이. 뭐 버려야 돼? 아. 소음기 필요 없지.
아, 있어, 소음기야.
오케이.
어?
어머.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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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오발, 오발.
오버, 오버.
총구 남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주세요. 총구 없어.
아, 소음기 아까 할아버지가 남은데.
소음기 드릴까요, 소음기?
네네.
소음기. 금빈이 요 언덕 밑으로 잠깐만.
싸운다.
Oh my 깜짝이야.
싸운다. 밑에 부잣집 쪽.
감사합니다.
이거 얼음 쳐져 있다.
어디?
담벼락 바깥에. 담벼락 바깥에 사람 얼음 쳐져 있다.
어.
왼쪽.
조심, 조심. 얼음 치세요.
2명.
어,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거기 제가 볼게요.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있다.
나와야 돼.
왜 안 나오지?
이제 나와야 되고. 우리 앞에.
에메랄드.
처치, 처치. 하나 처치.
저기 울타리 485 울타리 한 명.
485요? 어, <laughs> 485는 어디야?
<laughs>
아, 285, 285.
아,
아, 이거 뭐야?
바로, 바로.
느낌표 뭐야? 느낌표.
옆에 사람 있다. 킬. 깨울게, 깨울게, 깨울게.
오케이. 아, 조심해. 저기 조심해. 금비님, 거기 안 돼요. 금비님!
내가 쳤어.
아, sorry.
내가 쳤어, 쳤어, 쳤어.
오케이. 거기 사이로 맞아서 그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쳤어, 쳤어.
오케이, 오케이. 금비님 깨워줘.
깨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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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웠어.
Healing gun, healing gun. 금비님 가야 돼.
아, thank you.
Thank you.
빨리 가.
아, 이거 얼벽이 안 쳐지냐, 씨.
내 앞에 두 명.
일어나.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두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킬.
아,
오, 끝이야.
오호, 끝이야.
춤췄는데 죽었어.
오, 나이스 샷.
나이스.
막판 아주 화끈했네.
아, 좋아요.
<laughs>
<laughs>
Oh my God.